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유월달 이제 말띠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말띠분들도 어, 좋은 일 많고 행복하세요. 자, 그리스 신화 타로는 유월달 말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한장 뽑았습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유월달 말띠분들 조언. 네, 뽑았습니다. 심리카드 보겠습니다. 유월달 말띠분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오소젠으로 명상 보겠습니다. 유월달 말띠분들. 힐링의 컬러 한번 보겠습니다. 힐링의 컬러. 어, 소울의 메시지. 유월달 말띠분들 소울의 메시지. 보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유월달 말띠분들 그리스 신화타로는 어떻게 말하나요? 보았습니다. 아, Three Wands가 나왔죠. 어, 뭔가 기다렸던 일, 뭔가 나 뭐 한 단계 성, 승진하고 뭔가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이하손이 왕권을 이제 그 삼촌이 아버지 걸 뺏었는데 이제 그 신탁이 짝짝이 신발이 오면 왕권을 넘겨줘야 된다니까 삼촌이 미리 무릎을 꿇고 왕관을 이제 넘겨주려는 거죠. 어떻든 말띠분들은 기다렸던 염원하는 일이 성취되지 않을까도 보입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아, 조언은 모이라의 <laughs> 여신이 나왔죠. 자, 별자리 볼게요. 염소자리 토성에 물고기에 이제 넵튠이 나왔죠. 이거는 어, 과일을 들고 있고 씨를 가지고 있잖아요. 잘라내려고 하는데 잘라내지 못하는 거죠. 아, 이게 우리의 운명일까 복일까 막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어, 조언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시간이 걸리고 나의 약간 어, 멘탈이라든가 나의 그 영적인 게 어떨지 모르지만 어, 정리할 건 정리하라고 이렇게 봐드릴게요. 조언에. 이거는 어, 정리 못하고 계속 이어가는 건데 조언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정리하고 싶은 거는 정리하라 봐드릴게요. 심리 보겠습니다. 심리. 아, 심리는 체인지가 나왔죠. 체인지, 바꾸라. 뭘 바, 바꾸고 싶은 게 뭐일, 뭐일까요? 집일까요? 어, 뭔 동료, 직장, 뭐 이런 것 어떻든 나의 이제 그 마인드, 나의 어, 오랫동안 고쳐지지 않는 버릇, 뭐 어떻든 뭔지 모르죠. 우리가 체인지라는 사인이 나왔네요. 또 보겠습니다. 인사이드 카드는 아, 메이창이 나왔죠. 메이창은 이거는 어, 차크라는 육 차크라죠. 육 차크라, 아이 차크라는 어, 눈동자도 굴리고 눈 저기 하는 거죠. 어, 메이창은 보면 자극이라는 키워드거든요. 그래서 어, 어떤 뭐 내가 자극을 받을 일이 있어서 아, 나 이 상태로 있으면 안, 되, 안 되겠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않을까. 노력해지는 나 자신을 더 어, 그런 채찍의 길로 가는 게 더 한 단계 성숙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다는 이런 다짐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명상 볼게요. 명상도 이제 투사죠. 여자 남자가 마주보고 있어서 투사는 이제 어, 예를 들어 뭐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그, 너무 좋아하거나 뭐 예를 들어 미워하거나 해도 그런 게 나한테 어, 비칠 수 있어요. 나한테 스며들어 가지고 어, 우스갯소리로 어, 그, 그게 있죠. 어, 흉 보고 배운다는 게 있어. 막 흉을 보는 거야. 막 어디 누가 뭐, 어, 뭐, 예를 들어 뭐 막 어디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한다고 막 흉 보는데 나도 어느 날 놀러 다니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컬러 보겠습니다. 힐링의 컬러. 아, 짙은 황토색이 나왔죠. 이거는 이제 금전운에서 아주 좋은 거고 나의 고집대로 뭐 밀어붙이고 싶은 그런 상황일 때도 나오는 거예요. 의상, 음식물, 뭐 소품으로 힐링해 보시면 어떨까요? 소울의 메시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Enjoy, 즐기라고 나왔어. 즐기세요. 작은 것부터 즐기세요. 자, 자, 즐거운 일들이 계속 생깁니다. 우리가 어디 어, 놀러 가야 되는데도 막 놀러 뭐든지 움직이면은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선뜻 안 움직일 수도 있지만 작은 거, 돈 안 들어가는 거, 전철, 전철 요금만 들어가서 뭐 동, 무슨 어, 동네 뭐 그런 도, 서울도 넓잖아요. 뭐 이런 축제라든가 그런 힐링의 공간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부터 하시다 보면 되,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자, 유월달 말띠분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Three Wands가 나와서 그동안 염원하고 기다렸던 성취가 있지 않을까. 뭐 승진이라든가 내가 원했던 집, 원하던 뭐 정말 염원했던 일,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이제 조언은 모이라의 여신 끊어내지 못하는 게 뭘까요? 뭐 인간관계일까요? 뭐 가족관계일까요? 뭐 사회생활 이런 건지 모르지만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정리할 건 정리하라고 나왔습니다. 어, 그 심리에도 체인지 바꾸는 거에 나왔죠. 바꾸는 거에 다 틀리겠죠. 뭐, 어, 핸드폰 통신사를 바꾼다든가 예를 들어 뭐 어, 내 그 운동하는 곳을 바꾼다든가 취미생활을 바꾼다든가 뭐 기타 등등이 있겠죠. 네, 이제 인사이드 카드는 이제 자극이라는 카드가 나와서 내가 어떤 거에 충격을 받고 거기에 아, 내가 나도 더 발전의 계기가 되면 이제 괜찮은 자극이겠죠. 명상도 보면 이제 투사되는 게 나왔잖아요. 투사되는 게 나와서 어, 서로 이제 뭔가 좋아하고 뭐 미워하는 사람이 나한테 투사돼서 나도 그런 행동도 할 수 있고 또 좋은 행동도 할 수 있겠죠. 어, 컬러는 이제 어, 짙은 이제 황토 컬러가 나와서 이런 의상, 소품, 음식물로 힐링해 보세요. 소울의 메시지도 어, enjoy, 즐기라. 어, 이거는 다 모든 게 즐기면서 하는 사람은 이길 수가 없어요. 어, 부모님들이 막 부모님 욕심에 자, 자녀를 이것저것 가르치고 싶고 하지만 첫째는 자녀의 의사를 물어야 돼요. 자녀가 좋아하는 걸로. 좋아하는 거는 힘들고 막 슬럼프가 와도 자기가 좋아했던 거기 때문에 끝까지 완주할 수가 있죠. 주변에서 막, 어, 동조하는 걸로 했다가는 본인이 정말 슬럼프에 오면 또 즐기지 않으면 힘들 수도 있지 않나 보입니다. 유월달 말띠분들 타로 운세 봐드렸습니다. 좋은 일 많으시길 바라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